이쪽으로 가볼까? 이쪽 구멍으로. <laughs> 오, 아무것도 없는데. <laughs> 다시 나가죠. <laughs> 오, 수구리. 오, 엉덩이 밟혔다. 오, 엉덩이 아파. <laughs> 오, 씨, 피하죠. 이쪽으로 가죠. 안녕 친구들, 돼랑이TV 오신 걸 환영합니다. <laughs> 자, 오늘은 Backrooms Morphs. 백룸 안에 아직 영어몹들이 있다고 하는데 나머지 영어몹들을 찾아보죠. 자, 그럼 시작한다. 저 가보자. 아직도 영어몹들이 남아있다고 하는데 대랑이 정보원에게 확인해본 결과는 저기 초록색 문 안쪽에 있다고 하는데, 저 한번 가보자. 자, 이쪽으로. 여기는 안 좋은 기억이 있던 그곳인데, 오, 그때 똥침 질렀던 괴물인데, 오, 그때 생각하면 아직도 엉덩이가 헐랄랄랄한데. 오, 저 있다. 오, 피하죠. 오, 저 손가락으로 그때 똥침 찔렀다. 오, 무서워. <laughs> 저 괴물이 이쪽으로 오겠지. 그러면 다시 나가서 <laughs> 이쪽으로. <laughs> 오, 하나 발견. 자, 뭘까? 오, 알파벳이다. <laughs> 하나 접수. <laughs> 저 이제 탈출이다. <laughs> 안녕. <laughs> 나 간다. <laughs> 저 다음 알파벳 찾으러. 오, 여기는 보안관 괴물이 있던 곳인데. 나한테 끌밤 때렸는데 너무 아팠다고. <laughs> 저, 오, 이건 또 뭐지? 오, 친구 초대. <laughs> 오, 바나나다. 오, 접수. 친구 초대 눌렀다가 바나나 접수. <laughs> 저 이번에는 이쪽으로. <laughs> 저 이번에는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? 오, 저기는 어떻게 가는 거지? 사다리를 던져야 되나? <laughs> 하나 발견. 접수. 이거 뭐지? <laughs> 오, 해골인가? <laughs> 이상하게 생겼는데. <laughs> 오, 여기는 무슨 구멍이 있는데. 오, 이쪽에도 하나 발견. <laughs> 접수. 오, 이거 뭐지? <laughs> 오, 이것은 머리에 붕대를 감은 애인데. <laughs> 어디서 한 대 맞았나? <laughs> 오, 너무 불쌍한데. 오, 눈 봐라. 너무 슬프다. <laughs> 요, 너 때린 그 친구 어딨냐? 대랑이가 복수를 해줄까? 오, 웃음소리가 왜 이래? 오, 바보가 됐다. 오, 안되겠다. 대랑이로 변신. <laughs> 오, 저 불파다. 저 이번에는 이쪽 구멍으로. 그쵸? 오, 저기는 그린 거미인가? 오, 오, 귀여운데.
왜 이러는 걸까요?
<laughs> 저 하나 접수. 오, 이것은 어몽어스인데. 오, 피하기. <laughs> 오, 쟤도 어디서 맞은 것 같은데. 오, 여기 연두색 열쇠 접수. <laughs> 오, 거미 온다. 살짝 이쪽으로 갔다 이쪽으로 피하기. <laughs> 못 잡겠지.
왜 이러는 걸까요?
자, 연두색 열쇠로. 오, 하나 발견. 접수. 오, 이거 거미인데. <laughs> 그린 거미인데 똑같은 건데. <laughs> 변신해볼까. <laughs> 요, 너도 거미다. <laughs> 요, 한번 붙어볼까. 오, 쟤가 더 큰 것 같은데. 오, 나는 새끼인가. <laughs> 다시 변신. 오, 이쪽에 또 하나 있다. 오, 이거 뭐지? 오, 이것은 다리에 부상을 입은 닌자 거북. <laughs> 오, 여기는 정상인 애들이 없다. 더 이상하다. 오, 여기도 하나 발견. 오, 또 접수. 오, 이거는 머리가 없다. 반이 없다. 오, 얘는 귀신이다. <laughs> 야, 이상한데 여기. 오, 거미가 그랬나? 안 되겠다. 이쪽으로 탈출하자. 저 열고, 저, 오, 물이다. <laughs> 오, 안에 뭐 있다. 오, 또 접수. 오, 이것은 집게리아의 징징인데. 징징이가 왜 이거 있지? <laughs> 징징이 발견. <laughs> 갑자기 새우버거가 땡기는 건 뭘까? <laughs> 저 이쪽으로 피하기. 오, <laughs> 한 대 맞았다. 오, 아파라. 오, 빨리 도망가야겠다. 오, 이건 또 뭐지? 위에 있다. 오, 잠깐만지. 어쩌 어쩌 접수. 오, 이것은 도지의 스크리치다. 이야. <laughs> 변신. 오, 요, 날라다닌다. 요, 도저에선 엄청 무서운데 지금은 너무 귀여운데. <laughs> 요, 귀엽다.
왜 이러는 걸까요?
오, 요, <laughs> 잘 나는데 이빨 봐라. <laughs> 요, <laughs> 요, 이빨이 사람 같은데. <laughs> 저 이제 텔레포트로 다른 곳으로 이동. <laughs> 대랑이로 변신. <laughs> 저 이번에는 이쪽으로. <laughs> 요, 오, 당나귀 괴물이다. 오, 피로. 또 한 대 맞았다. 이거 아파라. <laughs> 오, 아파라. <laughs> 이쪽으로 한번 가보자. 오, 저기 또 하나 있다. <laughs> 이것은 접수. 이거 지렁인가? 뱀인가? <laughs> 오, 알파벳 S 같은데. 저 변신을 해볼까? <laughs> 오, 변신. 오, S다. <laughs> 알파벳 S 접수. <laughs> 요, 지렁이 같이 생겼는데 뱀인가? <laughs> 실인가? <laughs> 요, 나 너무 날씬한 것 같은데. <laughs> 너무 가늘다. <laughs> 바늘 구멍도 들어갈 것 같은데.
왜 이러는 걸까요?
<laughs> 자, 다시 대랑이로 변신. <laughs> 요, 어디서 비명소리가 들리는데. 저 이번에는 이쪽으로 가볼까? 이쪽 구멍으로. <laughs> 오, 아무것도 없는데. <laughs> 다시 나가죠. <laughs> 오, 수구리. 오, 엉덩이 밟혔다. 오, 엉덩이 아파.
오, 실패하죠. 이쪽으로 가죠. 저 계단을 올라가서 오, 손이 보이는데 이쪽으로 해서 뱃살을 잡고 날리파기. <laughs> 요, 빠져나또. 오, 저쪽에 뭐 하나 보이는데 저 득두. 오, 이것은 뭐지? 사탕인가? 풍선인가? <laughs> 저 대랑이 첩보원이 또 소식을 보내왔다. <laughs> 저 이쪽으로 가서 중앙에 서서 점프를 하면 오, 절벽 위에 몹이 하나 있다. <laughs> 요, 이런 곳이 있다니. <laughs> 저 접두. 오, 알파벳 O다. <laughs> 요, 알파벳 O 찾았다. <laughs> 변신. <laughs> 요, 이빨 봐라. <laughs> 요, 이빨 너무 많다. <laughs> 저 까불지 마라. 다 먹어버린다.
왜 이러는 걸까요?
<laughs> 저 이런 곳에 숨어 있었다니. <laughs> 눈 씻고 봐도 모르는 곳인데. <laughs> 요, 이걸 어떻게 찾았지? <laughs> 대랑이 첩보원이 정말 대단하다. <laughs> 저 다시 변신. <laughs> 저 알파벳 S T O까지 찾았다. 대랑이 첩보원에 의하면 H가 하나 더 있다고 하는데 저 H를 찾으러 가보자. <laughs> 저 여긴 또 어디요? <laughs> 오, 저 골키판 거. <laughs> 팔을 쭉 벌리고 있네. <laughs> 오, 이건 또 뭐야? <laughs> 오, 산수 문제다. 오, 머리 아파. 나가자. <laughs> 저 다시 이쪽으로. <laughs> 저 이번에는 이쪽으로 나가보자. <laughs> 저 다시 텔레포트로 이동. <laughs> 요, 저 이번에는 문이 잠겼다. 오, 누가 잠근 거지? <laughs> 저 열기. <laughs> 저 이번에는 이쪽으로. <laughs> 으쩌. 오, 뒤꿈 밟았다. <laughs> 오, 뒤꿈치 아프다. <laughs> 저 이번에는 이쪽으로 갔어. 저번에는 저쪽으로 갔으니까 이번에는 이쪽으로. <laughs> 오, 여기는 용암이 있네. 오, 피하고 이쪽으로. 오, 여기도 하나 발견. 접수. 오, 이거 뭐지? 피터팬인가? 러비넛인가? <laughs> 알 수가 없네. <laughs> 이쪽으로. <laughs> 대랑이 정보원에 의하면 이쪽에 있다고 하는데 어디? 오, 저기 뭐 하나 발견. <laughs> 오, 여기 투명다리가 있는데 이쪽으로 슬금슬금. <laughs> 저 착지. 오, 실패했다. <laughs> 다시 도전. <laughs> 저 슬금슬금. 저 이번에는 야!
접수. 오, H다. 야, 이빨 봐라. 저 드디어 H까지 다 접수. 요, 귀엽다. 오, 저기는 이빨 모양 같은데. 자, 오늘도 대랑이 미션 성공. 저 이제 텔레포트로 저 돌아가죠. 오, 자, 친구들, 오늘은 여기까지. <laughs> 저 오늘 찾은 알파벳이 T, S, O, H 찾기 모두 성공. <laughs> 자, 구독, 좋아요 빼먹지 말고 눌러주세요. 안녕.